자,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자, 컵은 안 신기해. 2023년에 유행했던 그 프레디 파즈베어? 그거 뭐야? 아. 웃기지? 겁나 웃긴 거지? 또 웃긴 거 보여줄까? 엄청 웃긴 거. 카메라맨한테 한번 복수해볼게, 내가. 호박으로.
하지 말라.
어쩌!
괜찮아.
뭐 괜찮은데? 뭐야 이거? 호박이야? 아. 에이.
하민이가 킥보드 사달래.
킥보드를
아, 응?
자, 23.
하민아 연결
여러분, 죄송해요. 그다 23. 뭐야? 뭐야, 블랙스피커 너 뭐해? 지?
You ready to wake up the Sleeping Beauty, big guy?
<laughs> 우리 한번 해볼까? 뭐야? 저 죄송해요. 오, 잘한다. 어. 내가 요즘 농구를 엄청 많이 배웠거든. 됐다. 오, 잘했지? 그러면 내가 한번 더 멋지고 한번 보여주마! 우리 손흥민! 오, 뭐야 이거?
아, 맞아.
괜찮아? 놀고 있네, 진짜. 오케이. 자. 발사! 아니, 뭐야, 이거. 어쩌지? 야, 진짜 너네 그냥 미니건을 그냥 전부 다 쏴버려!
혹시 물 내렸나?
이번 연도 물 안 내린 거 한 세 번 봤다.
너희는 이제 뒤지겠다. 네. 가면 우리가 우마 잡아왔습니다. 잘했어. 뭐야, 이거. 야, 너네 진짜. 뭐야. 아. 야, 드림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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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림맨. 아니, 어. 드림맨, 나 우만을 잡았으면 그냥 박수, 그러면 니 박수 쳐야지. 근데 니 잘긴 하네, 좀. 잘긴 하네. 잘했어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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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뭐야, 뭐야, 어, 뭐야, 완전, 예! 예, 급식! 급식 간다! 뭐야, 밥 먹는 시간이야, 지금? 야, 지금 밥 먹는 시간이네. 오케이. 됐어. 뭐야, 이거 어떻게 하지? 야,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 그냥, 너 이거 할래? 아니, 뭐 하냐고. 야, 너네 지금 촬영해야 되는데. 아, 이것만 좀 뭐. 아니, 씨.
너희 진짜 죽었다, 이제. 아, 나, 오케이. 자, 그러면, 아! 뭐, 응? 야, 잠깐만, 이것 좀 들어봐. 너 진짜 뒤져. 어? 뭐라고?
까불어라, 이람이. <clears throat> 어, 자꾸 니 자꾸 그래 할래? 상민이 짜장면 시켰어?
미니건이.
어.
미니건이다. 야, 어디 이제 죽었네? 아. 아, 넌 이제부터 끝이다. 뭐야, 이거? 오, 씨, 아이스크림! 어? 아, 뭐야. 하, 또? 뭐야. 사진. 바위. 목수. 스피커 봐? 내가 가져갈게. 야, 큰일 났어, 얘들아. 뭔데. 파사톨레. 내가 가능만 안 됐어도 그냥 이럴 수 없어, 라고 할 뻔. 컷. 뭐하냐고. 아니, 진짜. 쟤들은 진짜. 아니, 아파트 부술 수도 있지. 아파트 부수면 생명이 다 부서지잖아. 아니, 뭐하냐.